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목차는 이러한 순서가 있고 개발 목표 및 개발 일정, 팀원들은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일단 윤주혁 팀장은 PnP 알고리즘을 이용을 하였고, 박주원 팀원은 photometric 알고리즘, 신승훈 팀원은 stereo vision 알고리즘, 최진 팀원은 structure light 알고리즘, 배민서 팀원은 template matching 알고리즘을 이용하였습니다. 개발 개요입니다. 저희는 총 5가지의 결함을 검출하였습니다. 결함 정의는 이러한 결함 정의가 있고, 이제 기구 설계는 캐드를 이용해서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각 사용한 프레임의 규격과 대략적인 캐드 설계도이고, 기구에 부착할 linear rail과 조명 카메라 등의 지그들을 설계하였습니다. 지그의 규격은 직접 자로 재어가면서 필요한 예상 규격을 계산하면서 맞춰나갔습니다. Linear rail과 조명은 NI-DAQ의 포트 0번, 0번에서 6번 포트를 조명 제어로, 포트 1번에서 0번에서 3번 포트는 모터 제어에 사용하였고, NI-DAQ와 MFC를 연동하여 작동시켰습니다. 전체 회로도는 이러한 회로를 구성하였습니다. PnP의 검사 절차는 이러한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선 패턴 투영과 위상 천이 알고리즘을 먼저 진행합니다. 모아레 위상과 다파장 기법을 사용합니다. 그렇게 구해진 위상 이미지에서 ROI를 contour를 이용하여 추출하고 기준 데이터를 생성한 다음 릴레이 모듈 일치율 85% 이상, PCB 17 모듈 50% 이상의 일치율을 설정하고 유무와 파손을 검출했습니다. 검출 및 결과는 이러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DB 연동 및 최종 결과입니다. Photometric stereo의 검사 모식도는 이러한 과정을 거쳤습니다. 우선 6개의 광원의 좌표값을 구하기 위해 광원 calibration을 Chromebo를 이용하여 진행합니다. 그 후 normal map과 depth map을 각 모듈의 표면 4개 ROI를 추출하고 각각의 모듈에 <clears throat> 입혀 구하는 식을 이용하여 구현하였습니다. 구한 light normal map에선 contour를 이용한 결함의 데이터 값들을 구했고, depth map에선 결함에 대한 Z값의 평균을 구하여 결함의 기준을 정의하였습니다. 검출 및 결함 데이터 비교 결과와 검출률은 이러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Stereo vision의 검사 모식도는 이러한 과정을 거쳤습니다. 우선 calibration을 이용한 영상의 왜곡 보정과 카메라의 내부 파라미터 값을 구합니다. 그 다음 stereo rectification과 SGM을 사용하여 라인을 수평하게 만들고 disparity를 계산합니다. 계산된 disparity를 이용하여 depth map을 생성하여 결함의 기준이 되는 깊이와 높이 값을 설정합니다. 그렇게 정해진 기준 오차 값에 따라 결함을 분류합니다. 검출 및 오차 결과로는 이러한 결과값이 나왔습니다.
Structure Light의 검사 모식도는 이러한 과정을 거쳤습니다. 우선 gray code 패턴을 생성합니다. <clears throat> 생성된 패턴을 보드 이미지의 세로와 가로로 각각 8장 투사합니다. 그 후 이미지를 전처리하고 패턴 이미지를 합성합니다. 광삼각법을 이용하여 보드의 실제 높이 Z값을 계산하고 depth map 이미지를 시각화하여 OpenGL에 형상화합니다. 구한 Z 높이 값의 부품 ROI 높이 평균을 계산하여 정상과 결함의 기준을 정의합니다. 그 이후 오차율을 계산하여 검출의 정확도를 확인합니다. 검출 및 오차율 결과는 이러한 결과값이 나왔습니다. Template matching은 검출할 보드 부품의 template 이미지를 이용하여 영역을 추출하고 그 영역에서의 결함을 검출합니다. 검출은 이미지를 전처리하여 contour를 이용하고 각 픽셀 간의 밝기 차이, template matching의 매칭률을 계산하고 히스토그램 유사도를 계산하여 결함의 기준으로 정의하였습니다. 그렇게 각 알고리즘별 테이블을 만들어 하나의 팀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하고 그 안에 결과값들을 저장하였습니다. 최종 dialog 영상입니다. <clears throat> 1차 멘토링은 4월 5일 <clears throat> 진행이 되었고 2차 멘토링은 5월 17일 날 진행되었습니다. 알고리즘별 느낀 점입니다. 감사합니다.